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예예.
우선은 지금 문자 내용만 보면 매출하고 순수익하고 안 맞아요.
네네네. 아, 그래요?
예, 우선 매출이 600이면요.
네네.
우리가 보통 이제 무인으로 운영한다고 하면 한 20%에서 30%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예예.
뭐 어떤 거는 20% 남고 어떤 거 팔면 30% 남고 요 정도인데 매출이 600이라면서요.
아, 아, 네네. 예예. 네네네. 네네.
그러면 그거에 넉넉히 잡고 30%라고 칠게요.
네네.
그럼 180만 원이 남는 거거든요. 그 판매된 금액으로만.
예예. 네네.
여기 월세가 40이라면서요.
예예예.
월세가 40이고 전기세가 한 3, 예, 전기세가 40 정도 나올 거예요.
35에서 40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면은 딱 100만 원 남는 건데 여기에 이제 전기세 말고 또 공과금이 들어갈 거예요.
네네.
뭐 관리비라든지 네, 요런 것들이 뭐 대략적으로 뭐 한 5만 원이라고 보고 그리고 거의 다 카드 결제거든요.
예예. 예예. 네네. 네네.
부가세 내셔야 되잖아요.
예예.
그러면은 뭐 공제 받을 건 받겠지만 뭐 600만 원에 부가세 10%면은 또 여기서 60만 원 빼야 돼요.
어, 네네네.
그러면은 35만 원 남는 거예요, 한 달에.
음.
600을 팔았을 때.
600을 팔았을 때 한 40% 남는다 그러더라고요.
네.
세계 과자가 있으니까 그게 마진이 좋다면서.
네. 세계과자가 많이 남기는 해요. 근데 보면은 냉동고가 4개밖에 안 들어갔다는 얘기는 평수가 크진 않을 것 같거든요.
예예. 네네. 예, 되게 작아요.
네.
저는 가봤거든요.
평수가 크지 않으면 냉동고 4개면 지금 저희 가게 냉동고가 4개예요.
예예. 네네네.
근데 냉동고 한 대당 보통 2만 원에서 3만 원, 잘 나오면 3만 원이고요, 매출이.
예, 예.
안 나오면 2만 원이에요. 그 아이스크림 매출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어허.
세계과자가 진짜 그렇게 많이 팔리냐, 요런 거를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또 세계과자는 사장님께서 그 일이 많아요.
예예예. 네네.
직접 사셔가지고 배치하고 유통기한 지나면 버려야 되고 요런 체크를 다 하셔야 되거든요.
네네.
보통 아이스크림은 유통기한이 엄청 길잖아요.
예예예.
냉동이라서.
네네네. 예예.
그리고 유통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정리도 다 해주시고 떨어지면 그냥 그분들이 와서 체크 다 해주시고 예, 요렇게 하기 때문에 사실 아이스크림 냉동고 4개에 뭐 세계과자 이렇게 했을 때 큰 메리트는 없어요.
네네네. 예예예.
근데 거기를 권리금을 2천만 원을 주고 들어간다?
음음.
2,500 이라 그러더라고요.
예, 2,500 권리금만 2,500 이에요?
예. 예. 기존에 있는 그 제품 이제 고대로 인제 인수하고.
보증금은요, 그러면?
보증금은 500 에 월 40 이고요.
그러면은 3,000이 투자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아이고, 근데 <tsk> 그 너무 좀 3,000 투자한 거에 대해서 매출도 너무 안 나오고.
어 그래 아니 이분은 인제 30,000,000 원 그리고 아 30,000,000 원에 인제 사장님 얘기 들으면 답이 안 나오는데 그분 얘기로는 30,000,000 원 투자해 갖고 월 순수익이 150 에 200 인 거예요.
네. 네.
솔깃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항상 인제 사장님이 이렇게 그 유튜브를 올리시잖아요.
네.
예. 그러면 아이스크림 가게 해 갖고 또 잘 되는 데 가서 임장 가셔 갖고 거기서 찍어 놓은 것도 제가 그때 인제 봤거든요.
네.
세계 과자도 그분 인제 하시고 막 이런 데가 있으니까.
네. 그런 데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아이스크림 냉동고가 최소한 7 개예요.
예.
네.
어어.
아이스크림 4 개는 안 돼요.
그죠. 예예예예.
네.
아. 사
거기 간판이 뭐예요? 세계과자 전문점이에요? 아이스크림 전문점이에요?
예. 세계과자 전문점이더라고요.
아이스크림은 냉동고가 4 개밖에 없으니까 거의 없다고 종류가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예예예. 네네네네네.
아, 그 너무 너무 좀 <tsk> 비싼 감이 있기는 한데.
아니 그럼 150, 200 나오면은 메리트가 있는데 지금 사장님 얘기 들어보면은 전혀 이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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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죠. 제가 나온 거는 30%로 잡았을 때예요. 그러니까 6,000,000 원을 판다고 했을 때 30%가 남는다.
예예예.
보통 아이스크림은 30% 안 남아요.
네네네. 예예.
20% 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근데 인제 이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저한테 얘기해 줄 때는 부가세 얘기를 안 해 줬어요.
네.
저
세금이죠. 다 카드 결제잖아요.
예. 근데 저도 인제 그런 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네.
제가 인제 그냥 직장만 생활을 해 봤기 때문에 잘 몰라요, 사업에 대해서.
네.
'아 이거 하면 분명히 매출이 나오면 세금 신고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게 부가세 말 하면은 세금이 얼마 정도 나올까?'
음. 네. 네. 부가세는 이제 10%를 우리가 부담을 하는 건데 거기에 뭐 건물에서 세금계산서 끊어 주고 과자 사는 거에서 세금계산서 끊어 주면 뭐 이런 것들 종합소득세랑 이런 게 다 공제가 되는 건데 어찌 됐건 우리는 내야 될 돈이 더 있어요.
네네네. 예예. 예예. 네. 예예. 그러니까 거기 인제 예예.
딱 그냥 보고서 예 '고것만 남는다.' 이건 아니에요.
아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내 매출에서 10%는 부가세 세금을 낸다 생각을 하고 계산을 하는 게 제일 편하겠 네.
네. 네. 그냥 편하게 보면은 10%가 부가세랑 그리고 이제 장사하면서 종합소득세 또 5 월 달에 나오잖아요, 사업자 내니까.
예. 종소세 예예. 예예.
그냥 그거 합쳐서 그냥 10%는 나간다. 예, 요렇게 보시면 돼요.
예예예.
그럼 600 이면 600,000 원인데.
아하. 예. 그러면은 이게 또 답이 없는 거니까.
<laughs>
그냥 150, 200 했을 때는 부가세 얘기를 전혀 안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 150, 200이 나오지기 쉽지 않아요.
수도 없겠네 진짜 이렇게 되면.
네. 그 보통 우리가 1,000만 원 정도 팔았을 때 아이스크림 전문점 과자도 갖다 놓고 했을 때 한 1,000만 원 정도 팔았을 때 한 200-300 남아요.
네네. 예.
그럼 거기서 뺄 거 빼고 한 150 정도 가져가는 거거든요.
예예예예.
근데 여기는 지금 600 파는데 200이 남는다?
음음.
이건 뭔가 의심해 볼 만하죠.
아 나는 지금 그것도 아는 사람이 그러니까 그런 거는 별로 또 인제 오픈을 정확하게 하지는 그래도 인제 제가 딱 이걸 보고 인제 생각난 거는 인제 사장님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친하신 분이에요?
지금 얼마 안 됐어요, 친해진 지금은.
아, 그래요? 아, 근데 매출이 너무 적어요.
예예.
우리가 아이스크림 가게인데 장사가 잘 된다 이런 데들은요. 한 달 매출이 보통 1,500 에서 2,000 요 정도 해서 한 달에 가져가는 게 다 빼고 300에서 400 가져가세요.
네네. 아. 예. 예예예.
요게 정상적인 가게예요. 만약에 이런 가게다 하면 인수할 만해요.
아.
근데 너무 비싸요, 권리금이. 이런 가게들도 보통 내놓으시면 보증금이랑 권리금 합쳐서 2,000에 내놓으시거든요, 보통.
네네. 예예.
합쳐 가지고.
아 합쳐 갖고요.
예, 근데 여기는 그런 매출이 아닌데 3,000에 내놓는다는 얘기는 너무 과해요, 너무.
이야 그러면 너 본인은 40,000,000 원을 투자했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뭐 그거야 본인 하시는 말씀이시죠, 뭐.
40,000,000 투자해 갖고 예. 그래서 이게 저도 인제 조사를 안 해 보고 근데 40,000,000 원이란 돈이 들어가야 되나? 사장님 유튜브에 올렸을 때 보면 무인 아이스크림은 자기네들 다 그거를 하기 때문에 거기선 돈 들어갈 게 없고 그냥 간판하고
그렇죠. 4,000이 들어갈 수가 없는데 왜 그렇게 들어갔을까? 냉동고는 공짜로 줬을 테고.
예.
들어가는 게 기껏 봤자 앵글
옆에 네네네.
그리고 뭐 저기 에어컨, 간판, 국사 그 세계과자 사서 넣은 거.
예예.
그게 4천만 원까지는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예예예. 아.
그리고 그 정도 크기에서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겠다 요것도 제가 알아요. 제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네네네. 예예예예.
600만 원 매출은 나올 수 있어요.
네네.
근데 그것도 하루에 20만 원이니까 하루에 20씩 꾸준히 팔아야 600인 거거든요.
네네.
제 예상으로는 매달 600은 안 나올 것 같고요.
예예. 네.
400, 500, 뭐 장사 잘 되면 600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거든요.
예예.
그리고 월세가 40만 원이잖아요.
예예. 네네.
상권이 안 좋은 상권이란 얘기예요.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
어어.
아주 메인 막 진짜 장사 잘 될 만한 그런 자리는 아니에요.
예 맞아요. 예예예.
그런 데서 그 정도 아이스크림 4개 갖고서 600이 나오기는 약간 힘들어요. 근데 이제 제가 사장님 입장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3천만 원을 투자한다.
어. 예예. 네네네.
그러면 좀 1,000에 뭐 70, 80만 원 정도의 상가 중에서 좀 큰 거 있잖아요.
네네.
한 10평 이상 되는 거, 10평, 13평, 14평, 15평짜리까지도 찾을 수 있어요.
예예예. 예예. 예예.
그런 데다가 신설로 해도 신설로 해도 내 돈 2,000 해서 한 많이 들어가야 2,500 이면 진짜 이쁘게 할 수 있어요.
네네. 아, 입고 할 수 있어요.
네네. 새 걸로 다 할 수 있어요.
아.
체인점 안 끼고 그냥 하셔도 돼요. 다 도와드릴 수 있어요.
네네네.
근데 굳이 그렇게 작은 매장, 이 작은 매장은 그분이 몇 년 장사하셨대요?
아, 예. 한 2-3년 된 것 같더라고요.
2-3년 됐는데 매출이 지금 그거면 더 이상 안 오른다는 얘기예요, 거기서.
예예. 아, 네네네네.
그러면 가능성은 이제 더 이상 없어요. 그러면 이제 뭐만 오를 일이 남았냐?
예예예. 예.
월세만 오를 일만 남았어요. 예, 월세 40 이면 그래도 비싼 건 아니잖아요.
예예예. 네네네.
건물주가 올릴 수도 있겠죠, 단돈 얼마라도.
예. 예. 1 년마다 인제 재계약을 하는데 현재까지는 그냥 40 이고 자기 생각에는 서울 분당 쪽에 있는 분이니까 이거를 오르지는 않을 것 같다면서 고렇게 인제 얘기를 하는데 인제 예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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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야 뭐 그분 생각이신 거고.
그거는 뭐 예예예. 아.
네, 아무튼 이제 투자 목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메리트가 있진 않다.
예예예.
그리고 이제 그분이 무인 카페 하고 싶어서 정리하신다고 하셨는데 무인 카페도 많이 남는 구조는 아니에요.
네네네.
한 비슷해요.
예예.
보통 한 200만 원, 150 요 정도 남아요.
예예. 네네네.
네, 근데 거기가 만약에 장사가 잘 돼서 꾸준하게 진짜 200-300씩 200씩 가져가는 가게면 '굳이 그거를 팔 이유가 있을까?'
네네.
한번 요런 생각도 해 보세요.
아, 근데 지금 사장님 얘기 들어보니까 차라리 인제 예예 신설 쪽에 해 갖고 좀 예 새로 하는 게 그 금액 갖고는 훨씬 더 낫다는 그게 예예예예.
네. 새로 하시는 게 나아요. 네. 봐 보세요. 만약에 보증금이 500 짜리로 사장님이 시작을 하신다고 하면 1,000만 원이면 차릴 수 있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1,500 가지고 새 가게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예예.
근데 여기는 뭐 얼마라 했죠?
음. 네.
아까 전에 3,000?
이 예 보증금까지 3,000 이거든.
다 해서?
예예.
그러면 2배 가격이 들잖아요, 돈이.
아, 네네네.
네.
아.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요?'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예예. 예예. 맞습니다. 이제 설명 들으니까 이제 이해를 했어요.
<laughs> 네.
아, 내가 부천에 있으면은 좀 예 사장님한테 컨설팅 비용 주고 좀 하겠는데 여기 지방이라 놓으니까 예 저도 또 입지 보는 거를 또 잘 모르거든요, 이게.
네. 아이고, 아니에요. 네. 입지는 나중에 뭐 찾으시게 되면 저한테 번지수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보고서 "아, 여기는 뭐 될 것 같아요.
예예. 네네. 네네.
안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예. 아, 예.
평수가 커야 돼요, 평수. 무조건 무인 아이스크림은 평수가 작으면 안 돼요.
아, 네. 예. 아.
예. 냉동고를 한 10 개까지만 넣을 수 있다고 하면 이 아이스크림 종류가 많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면 사람들이 몰려요.
예예. 예 아.
이 싸게 판다고 많이 팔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비싼 아이스크림 막 10,000 원, 20,000 원짜리도 갖다 놓고 생각보다 비싼 아이스크림도 많이 팔려요, 6,000 원짜리, 7,000 원짜리.
아. 네네.
그러니까 슈퍼에서 안 파는 것들.
아. 네 예예예.
네, 그래서 큰 평수로 잡으시고 세계 과자에 중점을 두지 마시고 아이스크림을 종류를 많은 데 좀 중점을 둬 가지고 장사를 하시면 훨씬 편하고 관리할 것도 없고.
예. 네네. 예예. 아.
아니 우리 아파트의 상가에 아이스크림 통이 한 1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인제 음료수 하나 딱 있고 그게 다예요.
네.
예. 가로 앵글로 해 갖고 해 놓지는 않았더라고요.
딱 아이스크림만. 그러면 가로 앵글을 왜 안 했냐 이 사람은 과자조차도 귀찮은 거예요.
아. 편하게 하려고.
그냥 아이스크림만 중점을 하겠다.
예.
할 거 하나도 없으니까.
본인이 그러면 관리를 또 평상시에 별로 안 해도 되잖아요.
아예 안 하는 거죠. 아예. 그냥 거의 오토로 하는 거죠.
아 그러시더라. 예예예예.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렇게 여러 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냥 넓은 데 구해서 아이스크림 넣고 신경 안 쓰고 그냥 하나 또 찾고 또 찾고.
네네네네. 예예. 예예예.
그런 방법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예.
대신에 이제 상가를 저렴한 거 찾으셔야죠.
저도 좀 예. 음. 발품을 많이 팔고 손품을 많이 팔고 해야 아.
네. 맞아요. 많이 돌아다니셔야 돼요.
평 정도요.
네. 그래야 한 7 대 8대 들어갈 거예요.
예예예. 아 네네네.
크면 클수록 좋아요.
아.
왜냐면 평수가 15평 정도 된다.
예예.
그러면 아유 그 뭐 냉장고 넣고 뭘 남는 공간 관리비만 나가지 이게 아니라 우선 냉장고 한 많이 넣고 한 10대 정도 넣고 장사하다가 겨울에 커피 머신 중고 하나 넣어서 커피 장사도 해 볼까?
예예. 예. 예예. 네네네.
월세 안 나가니까 어차피 똑같으니까. 그럼 또 커피 머신에서 또 매출이 많이 나와요.
예예예예예. 네.
커피는 되게 많이 남거든요.
예. 집어넣어 갖고.
지금 같이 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커피 머신도 새 거 사지 말고 중고로 나오는 거 하나 사셔 가지고 우선은 하다가 내년에 커피 머신도 하나 넣고 그리고 만약에 또 한쪽에 자리가 빈다 그러면은 테이블 같은 거 사람들 앉아서 좀 쉴 수 있게 요렇게 해 놓고 복합적으로 하면 월세는 하나인데 매출은 여러 군데서 나오니까 한 공간이지만 순수익은 더 높아지죠.
음. 네 예. 네네. 네. 예예예. 네네. 예예예. 네네네네. 그렇죠. 아 맞네.
그래서 평수를 넓은 데 하라는 거예요.
아 예예예.
네.
알겠습니다.
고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